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광주광역시 서구갑 조인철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여섯 건의 법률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를 드리기 전에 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시국이 참으로 엄중합니다. 들어보세요.
조인철 의원님,
윤석열 대통령은 스스로가 식물 대통령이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해당 안건에 대해서 얘기해 주십시오.
이로 인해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을 대신할 총리마저 국민의 눈치 대신 국민의힘 눈치 보기에 바쁩니다.
조인철 의원님, 해당 안건에 대해서만 얘기하시죠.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국무위원 여러분, 국민으로부터 정당한 권한을 저버린 윤석열과 한덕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이 자초하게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자, 조인철 의원님, 해당 안건에 대해서 얘기하시죠.
국무위원 각자는 이럴 때일수록 국민을 바라보고 대한민국만 바라보고 국민으로부터 정당하게 권한을 위임받은 국회와 국정을 논하고 운영함으로써 작금의 혼란을 슬기롭게 헤쳐나가 주십시오.
조인철 의원님, 그만하시죠.
그러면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제지하고 있잖아요.
심사한 여섯 건의 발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제, 제지하는데 말을 안 듣잖아요. 들어가세요. 자, 이제 본 안건으로 들어가세요.
자, 먼저 권 의원이 대표 발의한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위탁받은 자가 수신료를 징수할 때 지정받은 자의 고지행위와 결합하여 징수하도록 법률에서 규정함으로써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구방송법 시행령이 제정되어 현재 분리징수하고 있는 수신료를 들어보세요. 통합 징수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다음 박충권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 폐지 법률안은 이동통신 단말장치 구매지원금의 차별을 규제하기 위하여 제정된 단말기 유통법으로 인해 이용자의 단말기 구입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어 이질, 이를 폐기하려는 것입니다.
자, 들어보세요. 다음 전기통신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박충권 의원, 김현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두 건의 법률안과 정부가 제출한 일 건의 법률안 등 총 세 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단말기 유통법을 폐지하면서 동시에 존속 필요성이 있는 규정들은 현행법에 신설하고 이동통신사업자와 단말기 제조업자 등에 대한 규율과 방송통신위원회의 시장관리 책무부여 등을 신설함으로써 사업자 간 경쟁을 촉진하고 궁극적으로 이동통신 서비스 관련 이용자의 후성을 증진하려는 것입니다. 다음 양부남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마약류 사용, 제조, 매매, 매매의 알선 등에 해당하는 내용의 정보가 정보통신망에서 유통이 금지되는 불법 정보에 포함된다는 사실을 명시하는 내용입니다. 다음 디지털 포용법안 대안은 고동진 의원, 김장겸 의원, 박민규 의원, 김선교 의원, 박충권 의원, 임오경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일곱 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모든 국민이 차별이나 배제 없이 지능정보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법적, 제도적 틀을 마련하고 디지털 포용정책의 효과적인 수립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며 관련 산업과 기술의 육성을 위한 기초를 마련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발전과 신뢰기반 조성 등에 관한 기본 법안 대안은 안철수 의원, 정점식 의원, 조인철 의원, 김성원 의원, 민형배 의원, 권칠승 의원, 한민수 의원, 황희 의원, 배준영 의원, 이웅기 의원, 김우영 의원, 이정헌 의원, 황정아 의원. 다 끝났습니다. 들으세요. 이해민 의원, 정동영 의원, 최민희 의원, 조승래 이인선 의원, 정회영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열아홉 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인공지능 기술 및 산업진흥을 지원함으로써 인공지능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하는 동시에 인공지능 사업자의 투명성, 안전성, 의무 등의 인공지능의 신뢰 기반을 조성하기 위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국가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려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 인공지능 기술 도입 활용 지원, 인공지능 집적단지 지정, 인공지능 데이터센터 관련 시책의 추진 등과 함께 과학기술정통부 장관의 사실조사, 시정명령 및 과태료 등 의무이행 확보수당을 규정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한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인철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서로, 서로 일합씩 있었기 때문에 뭐 굳이 얘기할 건 없습니다만, 이번에 어, 국민들이 국회를 보실 때 국회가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구나, 역할이 있구나, 이렇게 보면서 비로소 시-, 신뢰가 좀 생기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에는 내용도 중요합니다만 절차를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본 안건을 해야 될 안건을 갖고 와서 다른 이야기를 해서 서로 비판이 생기고 이 본회의장이 시끄러워지는 것은 민주주의가 지켜야 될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렇게 큰 소리 치는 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또, 또 이야기 보세요. 저기, 저기, 저 국회의원 여러분, 우리 저 용산구의 성심여중 학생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민, 국민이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얘기하려고 하는 요지는 잘 듣고 소리치세요. 이게 저 자기 안건 이외에 하고 싶은 말은 많겠으나 이렇게 다른 이야기 함으로 해서 본회의장이 혼란스러워지는 것은 민주주의 절차를 지키지 않는 겁니다. 본회의장만큼은 서로 잘 민주주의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누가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누구예요?